엘리자베스 여왕 시절 영국은 우리는 신사의 나라입니다 라고 말했지만 바다 위에서는 거의 국영벤처 해적단이나 다름없었다. 이름하여 사략선. 평소엔 해적질하면 범죄자인데 왕실이 도장 찍어주면 갑자기 국가공인 사업가로 신분 상승하는 마법의 면허증이야. 오늘날로 치면 합법적 약탈 용병단체 정도. 그 중심에 있었던 인물이 바로 엘리자베스 일 세 여왕. 겉으로는 우아한 드레스에 진주 목걸이 하지만 속으로는 스페인 보물선 언제 지나가냐. 지도 펼쳐놓고 기다렸다는 농담이 있을 정도지. 드레이크 같은 전설적 해적들은 여왕에게서 가서 돈 좀 벌어와라는 미션을 받고 출항했어. 물론 공식 문서는 훨씬 고상했겠지만 결과는 비슷했지. 스페인 배를 털어서 런던의 금고로. 카리브해는 그야말로 글로벌 노다지였어. 설탕, 금, 은 등. 영국 해적들은 바다에서 자유무역 해적질을 실천했는데 물론 상대방 동의 없이 말이야. 런던에서는 국가 안보와 무역보호라는 멋진 말로 포장했지. 지금도 그렇잖아. 트럼프의 일방주의적 관세 공격 등등. 이름만 바꾸면 왠지 합법처럼 들리는 그 만능의 단어. 재밌는 건 해적이 런던에 돌아오면 갑자기 신사로 변신한다는 거야. 바다에서는 칼 들고 싸우던 사람이 궁정에서는 무릎 꿇고 기사 작위를 받아. 폐하의 충성스러운 신하입니다. 완벽한 이중인격인 거지. 물론 영국만 그런 건 아니었어. 당시 유럽은 다들 바다에서 경쟁 중이었거든. 하지만 영국은 이걸 아주 세련되게 시스템화했어. 해적질에 국가행정과 회계 시스템까지 도입한 거지. 약탈품 목록 작성, 지분 배분, 왕실 세금까지 진짜로 국영벤처 주식회사 해적단이지. 결국 영국은 이렇게 모은 부를 바탕으로 해군을 키우고 제국으로 성장했어. 역사책에서는 해양 패권의 시작이라고 멋있게 쓰지만 냉소적으로 보면 정부 승인 약탈의 고수익 알바 같은 느낌도 들지. 하지만 또 한편으론 그 시대 사람들에겐 생존과 경쟁의 현실이었을 거야. 정의를 가장한 탐욕적 인간의 역사이지. 영국 왕실이 해적 두목이었을까? 공식적으로는 절대 아니고 비공식적으로 왕관 쓴 투자자 정도. 바다는 언제나 무법천지 욕망의 무대였고 그 위에서 신사와 해적의 경계는 없었던 것이었다.